이 영상은 광고가 아니며 내돈내산 40대 아저씨의 평범한 일기입니다. 그럼 일기 출발합니다. 지난 주말에 수퍼에 갔었습니다. 입구에 신상품이 있었는데 많이 비어있는 어떤 것이 있어 사람들이 많이 사가는 것 같아서 하나 사보았습니다. 나조니쿠 마미레, 이카마미레 라는 컵누들로 유명한 닛신의 라면이었습니다. 겉포장은 라면이 맛있어 보이기보다 귀엽다는 느낌이 있어 애기들이 먹는 것이 아닌가 생각했었는데 우리 집사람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맛을 보기 위해 일단 뚜껑을 열어서 뜨거운 물을 붓고 3분 기다려야 합니다. 뚜껑 모양이 뭐로 보이시는가요? 네, 고양이 귀가 두 개, 고양이 얼굴입니다. 기다리는 동안 잠깐 일본어 공부를 해봅시다. 20년 전 일본어 학교에서 공부할 때 JLPT2급 문법으로 배운 기억이 있는 마미레는 접미사로 뒤범벅이 된 상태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예문으로는 부정적인 단어가 많습니다.
血まみれ、泥まみれ、借金まみれ。
하지만 요즘은 음식에 무언가 많이 들어가 있는 형태를 나타내는 말도 많이 생겼습니다. 예를 들면 라면집에 갔을 때 네기마미레, 차슈마미레 메뉴가 있기도 하고 과자는 초코마미레가 있기도 합니다. 이카마미레는 오징어 범벅 컵라면으로 쉽게 알겠는데 나조니쿠? 의문 수수께끼의 고기? 이건 뭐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인터넷으로 유래를 찾아보니
正式名称はライスミンチポークエキス、野菜などの原料を混ぜ合わせて成形し、フリーズドライ加工したもの。その外見や味からは原料がわからず、故に謎肉の愛称で呼ばれるようになった。
라고 합니다. 막간을 이용해 공부를 하니 3분이 지났네요. 고기랑 오징어가 마미레 되어 있는 컵라면을 잘 비벼준 다음에 먹어보겠습니다. 고기 건더기 맛도 보고 대학 시절, 일본 유학생 시절 너무 많이 먹어서 빵과 컵라면은 절대 안 먹었는데 신상품에 속아서 한번 맛봤는데 150엔 맛입니다. 다음엔 물 많이 넣어야겠습니다. 좀 짜네요. 여러분들도 일본 여행 오시면 드셔도 되고 안 드셔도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